여기서 대기.
Why?
You captain해.
Good pick. There.
대기 주장하면 개멋있겠다.
I play only 2 games. No chance. Tomorrow. Ingyun scored the goal. No, Ingyun assist. I goal, okay?
유민이 형 돌아와요. 유민이 형한테 욕 먹고 싶어. <laughs> 욕 먹을 때가 좋았다.
가자.
유민이한테 욕 먹고 싶대.
변태냐.
진짜.
컨셉 중이냐?
아, 빨리 챙겨 가자.
이 형 맨날 저만 찾아요.
제일 만만한가 보네.
맞는 말이긴 해요.
선수들이 안에서 좀 뭔가 고참들을 좀 중점으로 해서 좀 맞춰서 좀 해보자고. 크게 뭐 그 문제 없으니까. 알겠지? 네. 좀 해보자.
즐기자, 즐기자, 즐겨.
가자! 가자!
아포카 유타가!
자, 하루 타!
무조건 좋다! 준서 빨리 야, 구르기.
아, 굴러, 굴러.
오케이, 굴러. 아이, 빨리 굴러. 얘기하지 말고 굴러 일단. 얘기하지 말고. 굴러. 아, 골이 왜 이렇게 어지러워? 굴러. 자, 볼라 수고. 나이스. 자, 무릎 펴고 앞으로 핵, 핵. 해, 뒤로 해. 백. 좋아요, 좋아요.
무럭무럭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이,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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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Let's go! Hey, push up, three! Three push up! 야, 승기야, 승기야 또 걸렸어?
안 들려요 여기.
유석이한테 졌어?
야, 내가 니네 쪽으로 따라.
야, 얘한테는 웬만하면 지기 힘들어. 야, 정직하게, 정직하게. 대답 좋다.
자,
손 이렇게 내리고 있지 말자, 정우야. 근데 이건 아니잖아.
점프.
Shoulder!
점프.
Shoulder.
Knee! Ankle! Knee! Shoulder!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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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Left! Shoulder! Head!
정훈이 잠발 좋아.
Ankle! Right!
아, 옆으로 가라고.
Right! Orange!
오른쪽.
아직 애들 나한테 안 된다. 야, 못하면 딕션이래.
아니, 오렌지가 이건 줄 아네.
오렌지가 아니야, 오른쪽이라고. 자, 야, last one, last one. 야, 이번엔 치는 사람 푸시업 5개. 야, ready? Left!
왼쪽.
Left!
왼쪽.
Left!
왼쪽.
Left!
왼쪽.
Ankle!
Ankle.
Knee! Shoulder! Knee! Shoulder! Head! Right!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Right!
오른쪽.
Right!
아, 진짜 정훈아. 아, 좀 올려라.
Shoulder. Ankle!
야야, 머리, 머리, 머리.
Knee!
아, 머리 박어. 너무 죽였어.
Shoulder! Left! Left!
아, 빠르게 늦어, 늦어. 빨리, 빨리, 빨리. 더 빨리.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Quick, quick, quick.
Yellow!
Yellow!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이기라도 해야지. 이러고 있는데.
여기가 있어.
아, 이러고 있는데
방금 여기 있었어.
힘들어.
좀 보기 안 좋았나?
자, 민첩성이랑 자, 4개 할 거야, 4개. 속도 올리고. 자, 그렇지. 아, 고막. 거기, 거기, 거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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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그렇지.
더 올려, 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에이, 에이, 에이. 어, 아이.
그렇지, 그렇지. 아주 스프린트하게 나와줘.
더, 오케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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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Nice.
더, 더, 더.
그렇지, nice, nice. 정확하게. 스텝 정확하게 스텝. 와, 야, 형님, 스텝, 스텝, 스텝.
아, 진짜.
그렇지. 아, 바꿔줘. 그렇지. 아,
<laughs>
빠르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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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오, 보자.
Go. Hey, hey.
가. 야, 얘가 이씨야. 야, 씨, 어째서 틀을 다 깨라 이.
빠르게, 빠르게. 스텝 정확하게 스텝.
Nice.
Nice. Nice.
뭐야 이거 뭐야? 정답이야.
됐어, 됐어.
굿택! 야!
어이, nice.
야, 이씨.
야, 주모. 그렇지, 수비, nice.
빨라.
Nice.
오.
레오. 레오. 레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안 보여, 안 보여.
스물여,
예.
서로 좀 이야기하면서 서로 좀 신뢰를 가지고 우리 팀이니까 어쨌든 한 시즌 갖고 가는 팀이잖아. 그러니까 이 패턴 훈련 할 때 좀 뭔가 좀 맞춰가면서 안 맞아도 좀 맞추려고 노력하면서 그 다음 경기까지 가자고.
자신 있게 쭉쭉 나가줘야 돼. 그리고 반대 있는 윤성 그냥 준범이가 이때까지 이렇게 가다가도 이쪽으로 빠져야 돼. 그냥 이걸 몇 개를 만들어줘야지. 이거 오면 여기다 돌려놓고 여기다 돌리고 뒷볼이 나가. 준범이가 나갔으면 내가 들어간다는 식으로 생각을 하고, 만약에 네가 판단이 늦어서 순민이가 나오면 네가 순민이 자리에 들어가면 돼. 윤성아, 지금도 늦었어.
박스야, 박스. 골대는 다 걷어줘.
바로 안에 달려, 달려.
오렌지 볼.
앞으로 나가면서.
사이드, 사이드, 형 사이드. 진정, 진정, 진정.
가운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알겠지?
네. 오케이, 수고했어.
뭐 그래도 같은 팀인데 도와야 되니까 그래도 좀 나이 어린 선수들은 좀 일단은 먼저 뭐 볼이나 뭐 마크나 뭐 골대 그런 거 있으면 좀 같이 좀 챙겨주려고 노력하자. 형도 잘 하도록 할 테니까 알겠지?
네.
오늘 너무 잘해줘서 고맙고 형도 말 많이 하도록 할 테니까 우리가 밑에서 조금 더 분위기 끌어올려주자.
네. 오케이. 잘 챙기자. 진짜 챙기는 거 동건이가 제일 먼저 챙기고 있더라. 1년차가 해야 될 건 맞는데. 좀 더
내가 해야지. 하는 게 맞긴 해.
내가 하는 게 맞긴 해.
해 그러면.
하고 있잖아.
동건아.
힘들어요. 힘들어. 아, 힘들어, 힘들어. 빨리 적응해야지.
좀 친했어요. 좀
같이 또 땀 흘리고 또 뭐 밥 먹고 사우나 하고 뭐 그러면 다 친해지는 거지.
내려, 내려. 형이야.
정훈이가 있어서 다행이야. 동갑내기 친구 한 명 있어. 안 그랬으면 좀 외로웠을 것 같아. 아니야. 으쌰으쌰 해야지.
헤딩 왜 빼냐 아까 택이랑 하는데 경합 안 돼?
딱 형이 진짜 같은 거야.
딱
보고 있었지.
저는 안 보낸다.
죄송해요.
나 일부러 아니 근데 인기훈이가 뭔가 올까 말까 하긴 해서 나는 건너받으려고 뒤에 서 있었거든?
형이 조금 더.
근데 안 오는 줄 알았어.
짱 보고 있었어. 나는 형이 조금 더 와가지고 내가 주면 아니, 나 접근해서 받는 줄 알고 형이 만약에 접근해서 받으면 걔 안 붙으면 그냥 돌아서고 붙으면 나한테 다시 주기로 했는데 내가 간다고 말을 못했어요.
접근해서 받는 줄 알았어.
근데 빠르더라. 난 내가 그래도 빠를 줄 알았는데.
F F F F
F F 진짜 세게 돌린다.
이런 거 다 산다고.
네요.
오케이.
아, 또 아론이 돌아가 또. 아.
I lose every time. Hey, why not Leo?
빡시게 하던데?
예?
네? 빡시게 하던데?
다칠 뻔했어. 진짜 다칠 뻔했어.
야, 밥 먹어야지. 가자. 야, 빨리 부자 빨리 가자 해라.
아, 근데 이거는 얼음 되는 건 리스펙 해줘야지.
선수들 관리인데.
매니저 조용 조용. 매니저 왜 이렇게 시끄러워 매니저가.
뭐해?
어, 저거.
미안해.
죄송합니다.
카메라 있으니까 참을게요. <laughs> 농담 농담.
가자. 놔.
야, 쪽까지만 인덕근. 형 그러고 작년에 다 뛰었어. 어깨 빠졌어 형은 아예.
벌써 맨날 사다 주면 뭐 우리 형 최고다. 유민이 형 뭐 사주면 야 역시 유민이 형 이러고
자기 생각만 우리 타비오 양말도 우리 것도 좀 나왔으면 물어보고 사.
우리 타비오 양말 신는 거
그러니까 진짜 돈 가지고 그러는 게 아니야.
또 얌생이처럼 지 혼자 그냥 혼자 지 것만 사고.
덕분이만 시키고 또 뭐야?
근데 이게 맞아. 내가 시키는 게 말이 안 돼.
그래.
내가
근데 아직도 못 보이지. 안 깔아놨다니까.
내가 한 번 시키고 있는 게
그게 말이 안 된다니까.
어우 시끄러워. 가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머리 쓸어 넘기겠네. 맨날 마찬들 먹을 때, 스시 먹을 때, 커피 먹을 때 그럴 때만 형, 형, 형 이러게. 뭐 조금만 싫은 소리 하잖아? 그럼 나한테 가버리잖아.
그지요.
나한테 가버리잖아. 갔잖아.
장난 한번 쳤다고 서운해서 그냥
장난 한번 쳤다고 갔잖아.
그때는 근데 유민이 형까지 속세를 해버리지.
갑자기 없는 유민이 형 핑계를 댄다.
아쉽다.
이제 유민이 형 없으니까 바로 이제 유민이 형한테 뭐라 하잖아.
근데 뭐라 하는 게 아니죠. 뭐지?